자, 안녕하세요. 어, 테스트 일의 이십이 번 문장삽입. 순서는 일단 그 무시를 하고, 그 우리는 손이, 손해나 이익이나 이제 하는 이런 것을 주관적인 기준의 틀에 맞춰서 그 절대적인 부보다는 상대적인 부의 개념을 갖고 있다 하는 거예요. 뭐 있어서 뭐해서 이런 거는 좀 무시하세요. 여러분들이 글씨가 좀 애매하더라도. 왜냐면 저는 이걸 읽으면서 그냥 나름대로 막 그 어느 단어를 넣는 게 좋겠네 이래서 좀 하는 거니까. 하여튼 이제 그 뭐야 그 손익을 뭐야 그, 그 상대적인 개념으로 이제 그 평가를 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의 경우에는 초기 값을 기준 틀로 일단은 정합니다. 근데 이제 점차적으로 전반적인 주식 시장의 성과에 따른 따라서 미래의 기준 가치를 다시 설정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준이 바뀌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뭐 상황이 생긴다 이거는 이제 좀 그렇고, 옮긴다 그냥 이렇게 봅시다. 음, 뒤로 갑니다. We frame losses and gains relative to a subjective reference point. 그래서 우리는 이제 손해나 그 이익이라는 것을 그 이제 프레임이라는 얘기는 틀을 씌운다 하는데 프레임 씌운다 이런 얘기는 여러분도 그냥 들어봤을 거예요. 어떻게 보냐면 상대적인, 그러니까 주관적인 관점이죠. 주관적인 관점과 그러니까 그 뭐야 그러니까 주관적인 그 기준점이죠. 기, 주관적인 기준점. 이게 준거라는 뜻이 있어요. 내가 이제 기준으로 삼고 있다 하는 의미에서 그 상대적 그 관련해서죠. 그러니까 주관적인 기준점과 관련해서 이것을 그 틀을 짠다 하는 거예요. This means, 이 무슨 말인지 잘 우리가 이해를 못할 줄 알았나 봐요. 그래서 설명해 주는데 We are concerned not so much about absolute wealth, but about our relative wealth. 여기서 같은 여러분 주의해야 되는 게 우선 해석부터 갑시다. 우리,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우리가 이제 좀 더 염려한다는 것이다. 여기서는 about보다는 그냥 그 with를 쓰는 게 좀 더 관심이 있다는 것이다 해서 with를 쓰고 with를 쓰는 것이 뭐 좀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왜냐면 무엇에 신경 쓴다는 것이다. about 쓰면 좀 걱정한다 이런 의미가 좀 더, 좀 더 이제 그 강하게 느껴져서. 그래서 이제 절대적인 부에 대해서보다는 이 객관적인 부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신경을 쓴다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not so much A 원래는 as B 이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A라기보다는 B이다 이렇게 되는데 그 여기서 but의 개념, 이거를 이제 but을 다른 한 단어로 고치시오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는 이 so as로 연결되는 구조다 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not, 어, not 저기 있는 거 so much A as B 이랬을 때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예요. Not A 어, so 아 이거 손으로 지우려고 내가 아 이게 이게 아 귀찮아 이거 이거 한번 저기 하면은 어, so 이게 또 아 이거 귀찮아요 이거. 아니 지금 잘못했어. 어 됐네. Not A so Much입니다. Much as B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A라기보다는 B 이렇게 됩니다. A라기보다는. 근데 이것도 어떻게 써냐면 B rather than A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 이걸 more A than, 아니 more more 어, 여기서는 B가 돼야 되겠죠. More B than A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 다 똑같다 하는 겁니다, 의미가. 그래서 이거를 비교급을 이용해서 쓰시오 그런다면 이런 식이 돼버려야 되고 이 둘 중에 하나가. 근데 일반적으로 이 이걸 써요. rather than 이 형태를 쓴다. 그리고 여기서 이 but을 다른 한 단어로 고치, 고치시오 그런다면은 as를 써야 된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이 필자 같은 경우는 not A but B 이런 식으로 했지만은 not so much 이런 식으로 하는 as를 쓰는 것이 훨씬 낫다 하는 거. 구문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정해진 구문이. 그 상대적인 것에 더 신경을 쓴다 하는 거죠. 절대적인 부보다는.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if I have bought a house for 현재 그 백오십 그러니까는 백오십 thousand 파운드로 그러니까는 십오만 파운드다. 십오만인가? 만 오천? 아, 십오만. <laughs> 아니, 동그라미 보면 헷갈려. 아, 숫자 자체가 헷갈려요. 십오만 파운드에 샀다면 then this is likely to become my reference point. 이게 그 기준점이 된다. 그러니까 처음에 산 것이 처음에는 기준점이 된다 하는 거죠. 어, 뒤로 가서는 and it is against this value that I measure any gains or losses. 뭐 득을 받네 손해를 받네 어떤 득이나 손해를 내가 계산 내가 계산하는 것은 여기서는 이때 강조 구문입니다. 이거 없애고 that을 없애면 돼요. 하는 것은 이 가치에 비해서이다. 여기서 against라는 얘기는 비교한다, 비해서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안 그러면 이게 이제 for라는 개념으로 써도 마찬가지. 무엇에 비해서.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서 할 때 같은 경우 for your age 뭐 이러지. 네 나이에 비해서는 you look young. 좀 더 younger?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음, 이 가격이 기준점이 된다 하는 거죠. 뒤로 갑니다. If I sell the house for more than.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more than이니까는 야, 내가 백오십만 불에 어, 사가지고 아, 십오만 불이죠. 어, 십오만 불에 사가지고 백오십 아니라 십오만 불에 사가지고 십오만 불 이상에 팔았다. 그런다면은 아, I, I view this as gain. 나는 이걸 여기지. View A as B 해서 이걸 득으로 여긴다. 이익 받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의 개념이고요. If I sell the house for less than 해서 이제 그 십오만 불 이하로 내가 팔았다 치면은 then I view this as a loss 이렇게 여긴다 하는 겁니다. 보통 어, but note that. 그렇지만은 이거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봐라 하는 거죠. 명심해라 하는 거, that 이하는 것은 My reference point may not remain static over time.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이 부분 통째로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내 기준점이라는 것이 그 고정된 채로, 단어는 이게 중요하죠. 고정된 채로 남아있지 않다 하는 거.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면 바뀐다 하는 거예요. 문삽이었다 그러면 좀 전에 그 문장이 들어가는 게 이제 가장 흔한 방식이죠. 어, 근데 이제 이게 들어갔어. 갑시다. If I heard, 내가, 아니, if I heard, 내가 듣는다면은 뭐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와서 house price has increased by ten percent in the period since I purchased the property. 여기서 property라는 얘기는 그 집을 얘기합니다. 재산, 부지, 이제 부동산으로서의 재산, 지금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을, 그 재산을 산 이래로 기간 동안에 십 퍼센트 차이로입니다. By는. 근데 여기서 by가 아니라 to가 돼버린다 그러면은 십 퍼센트대로 돼버리면 이건 떨어진 게 돼. 그래서 차이가 이만큼 나게 증가를 가격이 했다고 내가 듣는다면은, 듣는다면 then I may, may shift my reference point. 내가 이동시킬 거다 하는 거죠. 나의 기준점을 이동시킬 거다 하는 겁니다. And judge. 그리고 판단하겠죠. 인지 아닌지. 문법일 때 whether I have made a gain or 어, loss. 내가 손실받는지 이익 받는지를. 무엇에 대해서 relative to reference value 해서 근데 십 퍼센트가 올랐으니까는, 그죠? 십오만 불에 샀는데 십 퍼센트가 올랐다니까는 만 오천 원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기준점이 만 오천 원으로 올랐다는 거지. 수학 문제에 따르면 여기가 백육십오가 되는 건 알겠죠. 십 퍼센트가 올랐다, 십 퍼센트 이래서 여기 숫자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기준점이 이미 바뀐 겁니다. 어, parallel situation can occur in stock market. 여기서 parallel이라는 개념은 그 대비되는인데 이건 비교되는 이고 비슷한이 돼요. 그러니까 평행선이다 그러면 이게 있다 그러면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가 된다 하는 의미가 있고 필적한다 하는 의미, 막상막하다 이 의미까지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사하다 하는 의미까지 같이 간다. 그래서 유사한 사례가 발생합니다. 주식시장에서. 어떤 주식시장이냐 하면은 이런 시장이죠. 그러니까 in which 이렇게 가면 되는 거고 I set the initial reference value according to the purchase price I paid for a share. 여기서 share라는 것이 주식입니다. 이 stock이라는 거야. share. 주식을 주식에 대해서 내가 지불했던 내가 지불했던 구매 가격이죠. 구매 가격에 따라서 초기에 이 그 기준 가격을 설정을 해요. But 그렇지만은 이제 나중에 어떻게? 야, 십 퍼센트 올랐다는데 그럼 설정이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I may shift the reference value in the future 이렇게 되죠. 그 미래의 가격에 대해서는 reference point, reference value를 일단 이동시킨다 하는 거예요. 미래 가격에서는 according to 무엇에 따라서 주식 값이 최근에 뛰고 있다며 그러니까 위에서 여기서 보자면 십 퍼센트 올랐다며 이거하고 같은 조건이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빈칸으로 내는 게 오히려 나아요. 이렇게 보면. Stock market has performed over. 그러니까 그 이제 어떻게 이게 그 변동했는가 하는 거. 그러니까 얘 기준점이 이동하는 근거가 되는 게 뭐냐면 시세 변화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시세 변화. 그래서 이 부분이 되든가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십 퍼센트가 올랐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house price have increased 한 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 하는 거죠. 근데 가령 여기를 여러분이 이제 강남 스타일 한다 쳐봐. 여기서 이게 increase가 아니라 decrease 이렇게 됐다 치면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십오에서 빼, 빼야 되니까 만 삼천오백 이렇게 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오른 것만이 문제가 아니, 아닙니다. 그래서 저기를, 그러니까 여기를 가령 어휘로 냈다 쳐봐. 그럼 우리는 당연히 여기 increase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숫자가 일삼오공공공 이렇게 돼 있다 치면은 이게 반대로 간 거예요. 반대로 간 거, 간게 된다 하는 거지. 그래서 그럼 이거를 강남 스타일에서 이거를 바꿔놓고요. 여기 다는 increase로 그냥 놔둬. 그리고 줄거나 그럼 여러분 맞다 그러는데 아니다. 바뀌었어야 된다. 이런 식이 그 변화, 이런 식의 변화를 주는 학교들이 있다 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뭐 특별하게 뭐 그 어휘 문제로 내기가 좋은 쪽은 뭐 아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뭐 빈칸으로 간다 했을 때 뭐 이렇다 아, 하는 거고요. 자, 뒤로 갑니다. 아, 홍보. 네.